근데 그 모든 것보다 더 빠르고 정확하고 확실하게 성장할 수 있는 방법이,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사연을 함께 읽어보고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포인트를 하나씩 생각해보는 고민살롱 시간입니다. 오늘 사연을 보내주신 우리 형팬분은요, 회사에서 라이벌 때문에 힘드신 것 같아요. 뭐 라이벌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제가 보기엔 뭐 라이벌은 아닌 것 같고 따라쟁이 <laughs> 뭐 이 정도로 해석하면 될 것 같아요. 사연을 한번 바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 형님. 저는 5년차 직장인입니다. 직장에서 새로운 종류의 사람을 만나게 되면서 고민이 생겨 메일을 작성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업무의 특성상 영어를 사용할 일이 많습니다. 하지만 대학 시절 교환학생을 다녀왔던 것이 전부인 수준이라 계속해서 돈을 들여 영어를 공부하며 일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유창하게 하는 것은 아니지만 저에게 맡겨진 일들을 문제없이 처리해내며 경력을 쌓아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1년 전에 저와 같은 직무로 새롭게 한 분이 이직해왔습니다. 저와 나이, 직급, 연차가 비슷한 분이었고 일에 욕심이 많은 사람이어서 함께 잘 해나갈 수 있으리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해외 커뮤니케이션을 해본 적이 없어서 제가 하는 모든 것을 따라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이거 우리 형팸이신 거 아닌가요? 제가 <laughs> 주변을 딱 둘러봐라. 그 일잘러라고 생각되는 사람이 있으면 그냥 딱 찍고 그 사람만 보고 베끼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아, 형팸일 것 같은데 지금 이 고민서를 보고 있을지도 몰라요. 제가 수년간 배우고 다듬어 영어 표현들을 그대로 카피해 쓰는 것은 물론 인간 복사기처럼 제가 하는 제스처까지도 따라합니다. 맞는 것 같은데? 형팸의 이 원리를 아주 정확하게 깨우치신 분이 아닌가. 예, 처음에는 저 사람도 일을 배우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고 별말하지 않았는데 1년이 된 지금도 제가 새롭게 공부해서 진행하는 내용들을 베껴서 마치 자기가 한 것인 양 행동합니다. 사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cloning note라고 그랬잖아요. 다른 표현으로 이런 것도 있어. 쉐도잉. 진짜 섀도우 복싱 하듯이 <laughs> 그림자처럼 쫓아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침도 그렇게 드렸어요. 그 사람의 제스처, 복장, 메모노트, 습관, 숨결 하나까지 다 베끼라고. 그럼 아주 굉장히 <laughs> 지금 잘하고 계신데, 이제 이런 활동을 하실 때 지금 사실 우리 형편같이 되게 기분 나쁠 수 있거든요. 불쾌할 수 있어요. 그래서 사실 그런 걸 하기 전에 미리 양해를 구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도 제 후배 한 명이 저를 그렇게 따라하는 친구가 있었어요. 제가 무슨 더블 자켓을 탁 어느 날 입고 오면, 어우, 팀장님 너무 멋있는데 저도 사도 될까요? 이렇게 물어봐가지고 거의 똑같은 옷을 항상 <laughs> 같이 입고 다니더라고요. 근데 이거를 미리 듣잖아요. 그러면 기분이 나쁘지가 않고 나에 대한 굉장한 칭찬, 인정으로 받아들여져요. 그래서 이런 것이 되게 성숙한 의사소통이 되는데, 그런 말도 안 하고 그냥 하나씩 하나씩 따라하고 베끼다 보면은 당연히 이런 오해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이런 것들 때문에 상대방이 힘들어할 수 있으니까 cloning 같은 거 하지 말아야지, 이런 적용이 아니고 상대방에 잘 소통을 해서 이런 것들을 스무스하게 하는 것이 훨씬 지혜로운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저는 안타깝게도 그런 사람까지 품고 갈 수 있는 대인배가 아니고 동일한 직급의 같은 나이인 이 사람을 제가 라이벌로 키워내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 답답하고 화가 납니다. 제 직장 상사분은 영어를 전혀 하지 못해서 커뮤니케이션 업무에 참여를 하지 않다 보니 이런 상황을 모르고 계십니다. 자, 사실 지금 이 상황을 보면 라이벌을 키워낸다고는 하지만 사실 라이벌이 아니죠. 내가 먼저 앞서가 있고 그것을 그냥 베끼는 copycat 수준이에요. 그리고 영어라는 거는 수단이지 목적이 아니거든요. 내가 라이벌을 키워내는가는 이 사람이 하고 있는 성과의 크기나 이런 일들이 나와 어떻게 차이가 있는가를 이제 봐야지 정확하게 라이벌이라고 볼 수 있는 것 같고, 또 더더욱 라이벌이 아닌 게 상사분은 영어 커뮤니케이션 하는데 전혀 지금 관여를 안 하고 있기 때문에 모른다고 했잖아요. 그럼 이 사람이 나를 따라해서 성과가 나는 건지 아닌지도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굳이 이거를 불쾌하고 마음이 불편하게 느끼시는 거는 있을 수 있다. 하지만 이것 때문에 무언가 회사 생활에 대한 결정을 하는 것은 제가 보기엔 너무 아쉬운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이런 고민에 더는 시달리기 싫어서 이직을 준비 중이었는데 최근 회사의 사업이 더 확장되면서 새로운 업무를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생겨 더욱 고민이 깊어졌습니다. 따라잡히지 않기 위해 공부를 더 하게 되기는 해서 이 라이벌을 자기 개발에 도움이 되는 건강한 자극으로 봐야 할지, 아니면 이런 부분에 대해서 따끔하게 말하고 서로의 길을 가야 하는 것인지 이형님의 의견을 여쭙니다. 일단 이거는 따끔하게 얘기할 만한 포인트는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하는 것들이 뭐 이유가 있나요? 라고 그냥 한번 물어보시면 몰래 이렇게 따라하던 사람이면 흠칫 놀랄 거고, 아니면 좋은 마음으로 진짜 배우고 싶어서 그랬어요 라고 한다면 솔직하게 얘기하겠죠. 그냥 내가 이렇게 느껴지는데 맞냐? 라고 한번 점검 정도는 하시면 될 일이지, 이거를 날 따라하지 마세요! 뭐 이렇게 하기보다는 그래도 이 사람은 따라할 거예요. 왜냐면 보고 배울 사람이 우리 형편밖에 없기 때문에 본인이 의도했건 의도하지 않건 계속해서 이런 시간을 갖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괜히 안 좋은 관계로 가기보다는 저는 그냥 대인배는 아니라고 하셨지만 그냥 자기 개발의 모멘텀으로 수용해 주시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것 때문에 이직하는 건 진짜 말도 안 되죠. 왜냐면 지금 우리 형편분이 쉽게 말하면 갑인 거거든. <laughs> 더 앞서 있거든요. 근데 왜 이분 때문에 내가 움직여? 나 때문에 저분이 움직여야지. 저는 회사에서 좋은 기회를 부여할 때 그 기회를 잡는 것에만 집중했으면 좋겠어요. 괜히 이 상대방의 어떠함 때문에 내 상황이 바뀔 필요는 전혀 없다. 그런 기준으로 움직이지 말라고 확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라이벌에 대해서 제가 강조하고 싶은 포인트가 한 가지 있는데요. 사람이 언제 가장 빠르게 성장을 할까요? 어떻게 성장하는 게 가장 효과적일까요? 많은 분들은 직장에서 커리어의 점핑, 성장, 역량의 강화를 위해서 교육을 듣기도 하고 이직을 하기도 하고 새로운 프로젝트에 자원해서 들어가기도 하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그 모든 것보다 더 빠르고 정확하고 확실하게 성장할 수 있는 방법이 사람을 통해서 배우는 거더라고요. 새로운 프로젝트가 아무리 나이스해 보이고 엣지가 있고 기회인 것 같아도 막상 거기에서 커리어가 틀어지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 거기에서 몸과 마음과 <laughs> 모든 걸 다 다치고 오히려 그것 때문에 퇴사하고 이런 경우들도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 맥락에서 누구와 함께 일하는가, 누구에게 일을 배우는가에 항상 초점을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라이벌이라고 하는 존재는요, 사실 비등비등한 거예요. 저도 회사 생활할 때 라이벌이라고 불릴 만한 사람이 있었어요. 저랑 굉장히 친한 사이였고 서로에게 이 모양 저 모양 자극을 줬어요. 그렇지만 제가 명백하게 말할 수 있는 거는 그 친구가 저보다 훨씬 탁월했어요.
저 역시 그 친구에게 날마다 배우고 자극받고 도전받는 존재였는데 저희 둘을 제외한 다른 사람들은 저희를 라이벌처럼 인식을 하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면서 이렇게 막 가고 있는데 저는 배울 게 더 많았거든요. 근데 다른 사람들은 뭐 저 사람은 요번에 승진했는데 저 사람은 이런 프로젝트 하던데 뭐 이런 식으로 저한테 계속 뭔가 전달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순간 저도 모르게 라이벌인가? 뭐 이런 생각을 한 적도 있었어요. 그런데 제가 지금 시간이 지난 뒤를 돌아보면 저는 그 친구가 없었다면 지금처럼 성장할 수 있었을까? 저는 오히려 결정적인 순간에 그 친구가 저에게 해줬던 조언들이 굉장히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정말 성과라든지 성장이라는 포인트 관점에서 라이벌이 되려면 서로 관점이 비슷하고 대화도 되고 그러면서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는 뭐 이럴 때 라이벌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거거든요. 지금 우리 형팬분은 사실상 라이벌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너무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어떤 영역에서 우리 형팬분을 따라하고 배우려고 하는 거니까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저도 그 친구를 따라하고 베끼고 배우려고 하고 많은 노력을 했는데요. 어느 시점인가부터는 저만의 색깔이 나타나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누군가를 따라하고 베끼는 거를 절대 안 좋은 것, 이상한 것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더 적극적으로 누군가를 베끼세요. 모방이 창조의 어머니입니다. 여러분들이 회사 생활하는 내내 모방을 하려고 해도 하고 싶어도 그렇게 못해요. 어느 순간 여러분의 강점을 발견하게 되고 어느 순간 여러분만의 색깔이 드러나게 되어 있어요. 거꾸로 생각을 해봐도 누군가가 나를 따라하고 모방한다? 어느 시점에는 각자의 색깔을 가질 수밖에 없다는 것. 조금만 길게 보시고 조금만 여유롭게 생각하시면 회사 생활 훨씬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지금 회사는요, 성장할 수 있는 좋은 모멘텀이 있고 기회가 있는 거잖아요. 그런 맥락에서 이런 감정적인 것 때문에 갑자기 퇴사를 하거나 커리어에 더 좋은 경력이 될 만한 것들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사람에게 배우는 것이 가장 빠릅니다. 그래서 좋은 연봉, 좋은 복지, 좋은 기회 다 좋지만 좋은 사람들과 함께 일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이 든다면 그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 사람에게 무언가를 배우되 차별점을 찾도록 노력하세요. 이 차별점의 핵심은 여러분의 강점입니다. 여러분만의 고유한 특성, 여러분만의 고유한 관점을 길러낼 수 있도록 끊임없이 피드백하고 배우고 접목시키기 위한 여러 가지 노력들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우리 퇴사한 이형을 구독하시는 행위 자체가 엄청난 강점을 찾을 수 있게 되겠죠. 자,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회사 생활에 어려운 점들이나 조언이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 계속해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고민은 여러분만의 고민이 아니에요. 여러분이 고민하시는 내용들을 아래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로 여러분의 사연을 디테일하게 보내주세요. 저희가 그 내용을 각색해서 여러분에게 조언해드린 영상을 계속해서 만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이형이었습니다.